물가 상승으로 인해 외식 비용이 최소 만 원은 들고 회나 초밥을 먹으려고 하면 인당 이삼만 원까지 하는 요즘이잖아요. 이렇게 외식 비용이 상승해서인지 이삼만 원대 초밥을 무제한 먹을 수 있는 초밥 뷔페의 인기는 상당히 뜨거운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삼만 원대 초밥 뷔페 중에서 매력적인 곳이 또 어디 없을까 찾던 중 쿠우쿠우가 있던 자리에 새롭게 생긴 신상 초밥 뷔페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삼만 원대의 새로운 초밥 뷔페라 어떤 곳일지 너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랑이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과연 쿠우쿠우 자리에 새로 생긴 이 뷔페는 어떤 매력이 있을지, 그리고 가성비는 괜찮은지 솔직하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서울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다이닝원 상암점입니다. 다이닝원은 원주에 본점이 있는 뷔페로 적혀있기론 프리미엄 뷔페라고는 하지만 블로그 후기를 보니까 초밥의 비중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초밥 뷔페로서 이곳을 맛보고 어떤 점이 좋았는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말 저녁에 방문했는데요. 주말 오픈 시간이 아닌 오후 일곱 시쯤에 갔더니 웨이팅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보니까 제 앞에 열 팀 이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들어가나 했지만 생각보다 회전율이 빨라서 십 분도 채 되지 않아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들어간 실내는 이전에 방문했던 쿠우쿠우와 크게 달라지진 않은 걸로 보였고요. 좌석이 많았으며 어린이 전용 놀이시설이 있어서 가족 단위의 손님이 꽤 많았습니다. 저는 자리를 안내받은 후 바로 음식을 훑어봤는데요. 그렇게 본 음식의 구성은 쿠우쿠우와 비교했을 때 크게 달라지진 않은 걸로 보였습니다. 달라진 게 있더라도 전체적인 느낌이 비슷해서 아예 다른 뷔페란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느낀 달라진 점을 체크하며 음식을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향한 곳은 회, 초밥 코너입니다. 그중 회 코너가 먼저 눈에 들어왔는데요. 회 코너에는 냉동을 해동한 훈제연어와 흑새치가 있었고 삶은 새우, 간장새우, 그린홍합, 그리고 삶은 문어가 있었습니다. 연어값이 크게 오르지만 않았어도 얼리지 않은 연어회를 볼 수 있었을 텐데 이제는 이삼만 원대 뷔페에서 볼 수 없는 게 아쉽네요. 그래도 초밥 코너에선 노르웨이 생연어로 만든 초밥을 볼 수 있었고 그 외에 활어 생선을 사용한 초밥으로는 점성어와 광어가 있어서 생선 초밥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세 가지 초밥을 집중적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광어와 연어를 가져와서 먹어봤는데요. 우선 광어는 숙성이 어느 정도 된 느낌으로 육질이 꽤 부드러운 편이었습니다. 그래도 무르진 않았고 부드러운 회는 초밥과 잘 어울리는 편이라서 무난하게 먹었어요. 그리고 맛은 광어의 담백함과 밥의 새콤달콤한 초양념이 적당히 느껴지는 게 큰 호불호 없이 먹을 맛이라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광어의 맛이 담백하며 육질이 부드럽다 보니까 회가 조금 더 두툼했으면 더 좋지 않을까란 생각이 살짝 스쳐 지나가기도 했고요.
그 다음으로 먹은 연어 초밥은 생연어를 바로 썰어서 초밥으로 만든 게 아닌 다시마를 이용해 숙성한 것처럼 살이 무르지 않고 탄탄했으며 가벼운 감칠맛도 느껴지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광어초밥보다 훨씬 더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그렇게 회, 초밥 코너를 본 저는 다른 코너에는 어떤 게 있나 봤는데요. 초밥 코너 바로 맞은편에는 한식 코너로 추정되는 파트가 있었는데 그곳에선 뷔페에서 빠지면 섭섭한 육회와 간장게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육회는 여느 이삼만 원대 뷔페에서 볼 법한 비주얼이었고 간장게장 역시 작은 게를 사용한 거였는데 그 크기가 생각보다 많이 작았어요. 제가 본 게장 중에서 제일 작은 걸로 보였지만 그래도 살이 나름 알차게 차 있어서 육회와 함께 가져가서 한번 맛보았습니다. 우선 육회는 우리가 아는 달고 짠맛이 있는 맛이었지만 생각보다 간이 약하고 단맛도 그렇게 강렬하진 않아서 부담없이 먹기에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간장게장 역시 특유의 감칠맛이 있었지만 간장의 짠맛과 단맛이 적어서 따로 밥 없이 게장만 먹어도 크게 부담이 없을 걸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이 약한 게 의도한 건지 간이 배제하는 건지 알 수 없어서 비슷한 류의 음식인 간장새우도 먹어봤는데요. 이 역시 감칠맛은 있는데 짠맛과 단맛이 상당히 적고 담백해서 양념이 덜 밴 건가 싶은 맛이었습니다. 이런 맛이 의도든 의도가 아니든 담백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음식을 집중해서 드시고 싶은 분들께는 긍정적인 반응을, 또 한편으로는 간이 너무 약해서 심심하다는 반응 역시 나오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이 방문했을 때에는 그 맛이 다를 수도 있기에 맛보기로 살짝 드셔보시고 취향에 맞는다면 집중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게장은 너무 작아서 집중해서 먹기엔 감질맛이 나지 않을까 싶었고요. 그렇게 나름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음식을 먹고 난 후에는 이곳에 또 어떤 음식이 있나 살펴보고자 다른 파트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는 주로 가열한 요리가 있었는데요. 떡볶이를 시작으로 탕수육, 팔보채, 볶음밥, 크림새우, 피자, 크림파스타, 스프, 차돌 숙주볶음 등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특히 해산물을 이용한 중식 요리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해산물이 알차게 들어간 팔보채와 인기가 많다는 크림새우를 가지고 와서 먹어보았습니다. 우선 팔보채에는 솔방울 모양으로 자른 오징어와 탈각새우, 주꾸미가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해산물의 탱글한 식감을 즐길 수 있었고 감칠맛 가득한 매콤 짭짤한 양념이 입맛을 돋우어줘서 매운 걸 아예 못 드시는 게 아니라면 대체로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고추기름의 매운맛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도 음식 맛이 좋고 생각보다 해산물도 많이 들어가 있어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은 음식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크림새우는 크림 양념이 고소하지만 신맛도 살짝 있어 그 자체의 맛은 괜찮았고요. 안에 들어간 새우가 아주 큰 새우는 아니고 튀김옷도 얇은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튀김옷이 바삭하고 양념 맛이 좋아서 이런 맛을 선호하신다면 드셔볼만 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렇게 가열 조리된 음식까지 먹고 난 후 마저 음식들을 둘러보는데 저기 한쪽에 줄을 선 사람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무작정 줄을 서서 기다려봤는데 그곳에선 엘에이 갈비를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줄을 선 저도 받아와서 먹어봤거든요. 제가 촬영 때문에 따끈할 때 바로 먹진 못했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육질이 그렇게 질기지 않고 고기의 맛과 양념 맛도 좋아서 이 역시 생각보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미리 구운 걸 주는 게 아닌 바로바로 구워서 제공해서인지 더 맛있게 느껴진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었지만 이 엘에이 갈비는 주말에만 나온다고 하니까 이 갈비를 먹고 싶은 분은 주말에 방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걸 먹을까 고민하던 중 다소 생소한 비주얼의 음식이 보여서 가까이 가봤는데 전복탕이라는 메뉴가 있었습니다. 안에는 전복과 백목이버섯, 브로콜리, 홍합이 들어있었고 여기에 육수를 부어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솔직히 다른 메뉴들은 쿠우쿠우나 고메스퀘어에도 있는 보편적인 메뉴였는데 이건 이곳에서 처음 봐서 그 맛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와 먹어보았습니다. 우선 전복 먼저 먹으려고 들어봤는데 전복이 생각보다 큰 사이즈였어요. 물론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더 작은 사이즈를 사용할 법도 한데 크기가 조금 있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렇게 손질해서 먹은 전복의 맛은 특별하기보단 그냥 삶은 전복 맛으로 쫄깃하며 담백한 게 무난했지만 전복 내장에서 나는 약간의 비린내가 있어서 비린 거에 예민한 분들은 살짝 어려워하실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게 심한 정도는 아니라서 비린 것에 예민하지 않은 분이라면 이 역시 집중적으로 드셔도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참고로 이 전복은 평일 런치에도 있다고 하니까 입에만 맞는다면 야무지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다이닝원에서 음식들을 즐겼는데요. 솔직히 기존 쿠우쿠우나 고메스퀘어와 비교했을 때 메뉴에서 그 차이는 크게 없다고 보았습니다. 있더라도 몇몇 음식들의 종류 차이와 음식의 간이 전체적으로 담백한 편이었다는 거, 이 정도이지 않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초밥뿐만 아니라 음식이 다양하고 디저트도 빙수를 시작으로 슬러시, 와플, 과일, 케이크 등 알차게 있었기에 이삼만 원대에 방문할 뷔페를 찾고 계신다면 이곳 역시 고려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큰 특별함은 느끼지 못했지만 이삼만 원대에 무난하게 가기 좋은 뷔페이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